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엠디의 공유화를 선언합니다. 또한 일 엠디의 현실세계 사용가치는 오천 원으로 스물다섯 배 상향하고 채굴 난이도는 두 배로 올립니다. 엠디샵에서는 현실세계 오천 원에 사용될 수 있는 다양한 사용처를 계속해서 확보해 나가겠습니다. MD 전송과 MD 쇼핑몰 관련 사항은 디스코드 공지 또는 텔레그램 공지의 피디에프 파일을 참고해주세요. MD 전송 신청은 이제 홈페이지에서 하시면 됩니다. 인간은 시간과 공간이라는 인식의 틀에 갇혀서 매일매일을 힘들게 살아갑니다. 시간과 이동의 소모를 가치로 전환하고 무한한 가능성을 열어주는 알페라치 티켓, 시공간을 초월하는 유에프오로 초대합니다.